게이밍 모니터 QHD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QHD Fast IPS 240Hz 게이밍 모니터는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모니터는 240Hz의 높은 주사율을 자랑하여 빠른 움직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. QHD 해상도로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Fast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왜곡 없는 생생한 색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도 간편하고 다양한 입력 단자를 통해 여러 기기와 연결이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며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이나 사진 편집에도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모니터로 게임의 세계에 빠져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